다시 말씀하셔가지고 그냥 오늘은 월초교육 지금 먼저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희는 변경된 사항은 하나도 없어요. 상품도 변경된 거 없고요. 가입 한도도 변경된 거 없어요. 특히 지금 가장 이슈가 간병인 사용일당이죠. 간병인 사용일당을 3월 달보다 지난 4월 말에 훨씬 더 많이 판매를 했대요. 이슈로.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간병인 니즈가 있고, 간병인은 지금 현재 저희는 20만 원까지 아직 가능해요. 타사 15만 원, 10만 원으로 다 하향됐죠. 근데 간병인은 20만 원에서 이상 더 오르게 오르진 못해요. 왜냐면 간병인 손해율이 심각할 정도로 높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바뀐 부분은 없고 이렇게 바뀌어요. <clears throat> 자녀는 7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5월 1일에. 자, 성인은 15만 원으로 오늘까지예요. 그리고 월요일부터 바뀌어요. 그리고 인수 변경은 이렇게 변경됐어요. 원래 연계 조건이 없었는데 다 보장피는 40세 이하는 3만 원, 40세 이상부터 60세까지는 5만 원 정도는 맞춰주셔야 되고요. 71세 이상부터는 점유율 6대4로 맞춰주세요. 쉽게 생각하시면 10만 원이면 6만 원이 간병비고 4만 원이 다른 게 들어가야 돼요. 해봤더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어제 72세 분을 했더니 간편을 하셨는데 6만, 우리 원래 간편을 해야 되잖아요. 6만 원 정도 넣었더니 보험료를 11만 원 정도 올려야 돼요. 제가 예시로 말씀드리는 거 그냥 대놓고. 근데 비싼 거는 맞아요. 어차피 맞춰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렇게 바뀌었다. 근데 오늘까지 20만 원까지 가능하니 혹시 청약을 쓸 수 있을지 안 쓸 수 있을지 아직 본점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청약 완료로 찍어 놓으세요. 간병비는 20만 원 이상에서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바뀐 인수지침 조금 말씀드릴게요. 저희 간병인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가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가 지금 3천만 원으로 상향됐고요. 있었는데 얘도 삭제했어요. 그러면 DB는 간병인은 아직까지 20만 원 가능하고 2대 진단 쪽으로 연계 조건이 싹 다 삭제돼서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상품은 다 변경 없이 그대로 진행하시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저연령 아이들이 진짜 많이 쓴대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모럴이 심각할 것 같아요, 이쪽에. 그래서 지금 이쪽 부분으로 보상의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680 세대는 물론 많이 써요. 이게 손해율이 가장 큰 연령대예요. 팀장님들 간병인 파실 때요, 조금 조심하세요. 어머님들 간병인 파실 때 케어네이션 하셔가지고 다들 진행하시잖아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일지를 작성하셔서 진행하시라고 말씀하세요. 왜 가입시켜놓고 두리뭉실하게 이제 판매하지 마세요. 간병인도 이제는 보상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계속 지금 태클 들어오고 회사에서는 안 주려고 하고 검사하고 약관에 써 있어요. 그 추가적인 서류를 요청할 수 있다라고 약관에 명시를 시켜놨어요. 그거는 더 디테일한 서류라 영수증을 첨부시킬 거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실 때도 어머니 아이 간병인 하실 때 이거 손해율이 높아지는 이유가 뭐겠어요? 옛날에는 엄마들이 간병인을 많이 썼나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지만 지금 간병인을 쓰게 된 게 케어내신을 통해서 자기 자녀를 자기가 케어하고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간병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이 이 연령대예요. 엄마가 미성년자 자녀, 특히 4세 영유아 얘네들은 법적으로도 엄마가 케어를 하는 게 의무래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간병인을 받고 돈을 받는 게 맞지가 않는 거래요. 이거는. 그래서 이쪽이 지금 제일 문제가 되고 손해율도 그만큼 높아요. 아이들이 입원이 많은 만큼 부모들이 이거 가입시켜가지고 다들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68년 세대가 제일 간병 손해율이 높은데 이 간병 손해율이 높으면서 가장 많이 되는 질병이 요거래요. 그럼 뭐예요? 이대 진단과 어무디, 어깨, 지금 우리나라 제일 많이 수술 많이 하는 게 근골격이잖아요. 어깨, 허리, 무릎 다 1,000만 원 넘는데요. 싹 다. 근데 이쪽으로도 굉장히 많이 쓴다. 이쪽으로 수술하면 제일 먼저 또 많이 가는 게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로 바로 연결돼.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대학병원, 종합병원만 가는 게 아니라 통합 서비스가 정형외과에도 다들 병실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가장 많이 하고 있대요. 그러면은 딱 이거 보면 뭐가 생각나세요? 간병인 연계할 때 뭐 넣어줘야겠다? 2대 질환 순환계 치료 치료비 넣어주시면 돼요. 저희는 2대 질병 주요 치료비 없어요. 삭제됐어요. 자, 타사는 아직도 2대 질병 주요 치료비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는 순환계 주요 치료비예요. 순환계 주요 치료비가 훨씬 더 범위가 넓어요. 3에서 4, 3, 4, 5종으로 나눠져서 각각 10년, 10년, 최장 30년을 보상받을 수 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2대 그 순환계 주요 치료비를 팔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원래 저희 2대 질병 주요 치료비 뭐뭐 보장되나요? 중환자, 뭐 혈전용해, 뭐 이렇게 보상이 되는데 우리가 이 순환계 주요 치료비에서 들어가 있는 항목이 특정 치료, 거기 뭐예요? I49 부정맥의 치료가 거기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수술이 아닌데도 특정 급여 치료로 나라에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부정맥의 시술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꼭 2대 질병 주요 치료비 넣으시면 안 되고요. 4대 순환계 같이 넣어주시고, 지금 간병에서 가장 많이 세팅하는 부분이 제가 그 저희 간병 먼저 이거 지금 저희는 아직까지 20만 원이 들어도 타사 지금 다 10만 원, 15만 원으로 다 하향됐죠. 저희 아직까지 20만 원 되면서 <clears throat> 저희 간병비 한번 종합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간병 기본형이에요. 체증하지 않아요. 현재 20만 원 들어가요. 그러면 일반 병원은 20만 원, 요양병원은 5만 원. 자, 간호만 통해서는 뭐 실손 다 있으니까 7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게 첫 번째 기본형이고요. 자, 1.2배 체증형, 5년 후에 1.2, 20% 한 번 체증해요. 이거 있고요. 자, 2배 체증형, 2배 체증형은 10년, 20년 동안 자, 120%, 150%, 180%, 200%까지 체증하는 체증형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181일 이렇게 해서 기본 세팅이 들어가는데, 제가 지금 보니까 팀장님들 세팅 어떻게 제일 많이 하시냐면 이렇게 놓으면 비싸요. 비싸니까 이거 그냥 일반형을 기본형으로 넣으시고 181일까지 들어가더라고요. 여기에 간병비가 물가상승률을 반영하면은 간병비가 계속 오르겠죠. 지금 <clears throat> 거기에 세팅할 수 있는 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간병 지원비예요. 간병 지원비 알고 계시죠? 자, 지원비는 요양병원 제외하고는 연간 합산 금액이에요. 1,000만 원, 요양병원은 400만 원. 구간별로 나가는 거예요. 그죠? 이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보상 예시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1년 동안 상해로 40일을 입원하고 질병으로 28일을 입원했어요. 그러면은 총 68일을 입원했죠. 간병비는 어떻게 나가겠어요? 이게 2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68일이 나가겠죠. 그러면 그러고 내가 간병 지원비를 넣어놨네. 그러면은 얘가 1020, 우리 간병 지원비는요 최고 25만 원짜리까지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 최고로 써서 쓰시겠죠. 근데 내가 25만 원짜리를 써도 간병 사용비에서는 20만 원씩 나가겠죠. 일당 20만 원씩. 거기에 내가 간병 지원비를 가지고 있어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좀 더 가지고 있어서 갖고 있으면은 간병 지원비는 얘가 1,700, 1,500 이상 구간이기 때문에 850만 원이 추가적으로 나와요. 이렇게 세트로 넣으시면 돼요. 체증형을 넣으시지 않고. 왜? 체증형 넣으시지 것보다 이 지원비가 훨씬 나은 이유가 뭘 것 같아요? 딱 봐도. 체증형은 체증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지원비는 바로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체증은 5년 체증될 때까지, 10년 체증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근데 이 지원비는 간병비랑 같이 넣으면 바로 같이 1년 상해 질병 합산 금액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넣어주시면 고객님 물가 상승률 반영해서 함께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서, 현재 그래서 저희는 20만 원이 가능하고 간병비 플러스 간병 지원비 이렇게 세팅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써 보시면은 요즘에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 제가 지난번에 와서 말씀드린 저희 출시되고 나서, 네, 이 하이클래스 우리 기본적으로 암주요 치료비 판매하고, 암주요 치료비가 저희가 암주요 치료비 있고요. 암주요 치료비 상급 종합병원형이 있고요. 암주요 치료비 상급 종합형 플러스가 있어요. 상급 종합 플러스는 국립암센터 플러스 원자력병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이클래스 암 주요 치료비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하이클래스 암 주요 치료비는 급여 부분의 전액 본인 부담금. 우리나라는 현재 이거는 거의 없으나 비급여로 이게 빠지나 어쨌든 이 부분이 되는 거고, 그리고 비급여 부분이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시로 뭐가 되나요? 로봇 수술이 되겠죠. 자, 표적항암 치료가 되겠죠. 지금 가장 대두되고 있는 꿈의 항암 치료 중입자 치료가 돼요. 그래서 간병인이라든지 이런 upselling 하실 때 순환계 주요 치료도 물론 좋지만 이 하이클래스 넣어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게 일반 암 주요 치료보다 약 85% 정도 저렴해요. 자, 우리 2대 질병, 2대 질환으로 쓰러지고 나면은 응급차가 어디다 데려다줘요? 종합병원에 데려다주죠. 암은 다들 상급종합병원으로 오세요. 자, 그러면 중입자 치료가 상급종합병원에서 다들 하고 있죠. 현재 세브란스에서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대전에 이제 들어올 거고 부산에 들어올 거라고 하니까 이거 향후 5년 안에 다 건설돼서 시작을 할 거래요. 그래서 한양대랑 서울대랑 각각에서 우리나라 벌써 그러면은 이 작은 땅덩어리에 중입자 치료가 가능한 곳이 세 곳이에요. 그럼 누가 감히 누가 내가 종합병원에 가서 동네 병원에 가서 나라 그냥 우리 지역에 있는 병원에 가서 그 항암 치료를 암 치료를 하겠어요. 다들 상급종합병원에 와서 치료를 한다는 거죠. 중입자 치료가 좋은 게 이거예요. 현재 중입자 치료가 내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전립선암을 100% 완치율을 가져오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폐암과 간암이 우리가 사망률이 됐고 치료율이 되게 낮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이렇게 완치율이 굉장히 높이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모든 암들을 시행할 거고 여기저기 지역에 생기면 더 많이 하겠죠. 아직 독립담보가 그 중입자 치료는 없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회의 들어갔는데 중입자 치료가 원래 독립담보를 만들려고 했는데 금감원의 지침으로 못 만들었는데 나올 수 있을 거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upselling 하시는 분들에게 암주요 치료비들을 넣어주기는 부담스러우나 이 하이클래스는 기본 암주요 치료 약 85% 정도 저렴하니까 같이 세팅해주시면 저희 현재 1억 플랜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 3천만 원, 방사선에 나가죠. 중입자가 방사선 5천만 원까지 지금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상급종합병 암주요 치료비, 항암약물 이것들을 넣는데 저희가 연계 조건이 항암 약물 100만 원씩만 넣으면 돼요. 그럼 이것들을 다 넣을 수 있어요. 이게 중입자 1억 플랜인데 약 4, 5만 원대밖에 나오지 않아. 이거 간편해서 하는 거예요. 간편은 50세 기준이거든요. 그러면은 주요 암주요 치료비에서 암주요 치료비 2, 3천만 원 넣어주니 이걸 넣어줬을 때 훨씬 더 고객이 중입자 치료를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거 꼭 활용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말씀, 그 중입자 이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가 좋은 이유가 그 갑상선암이랑 기타 피부암 있죠. 얘네들도 동일하게 3천만 원을 받아요. 그러니까 갑상선암 로봇 수술하시면 3천만 원 받는 거예요. 우리 기본적인 암주요 치료비는 갑상선암하고 일반암하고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갑상선암이 600만 원밖에 되지 않잖아요. 근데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는 갑상선과 기타 피부암이 동일하게 3천만 원, 5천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3천까지 열려졌는데, 그리고 이건 알고 계셔야 말씀드리는데, 내가 암주요 치료비를 넣어놓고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를 같이 넣고 암진단비를 같이 넣었어요. 근데 내가 암주요 치료를 받았어. 근데 내가 그 급여 암주요 치료비만 받고 하이클래스에 해당되는 암주요 치료비를 받지 않았어. 그럼 이 암주요 치료비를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죠. 내가 갑상선암을 진단을 받았는데 나 그냥 다른 거 안 하고 수술을 간단하게 급여적인 수술을 하고 끝났어. 그러면 내가 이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는 안 받았으니까, 안 썼으니까 이 담보가 계속 살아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얘는 같이 내가 암치료가 시작되면 보상개시가 시작돼요. 이건 혹시 놓치실까 봐 말씀드리는 거야. 그럼 내가 갑상선암 받고 내가 암주요 치료비를 급여 항목만 썼으니까 내 하이클래스가 살아있어. 근데 내가 혹시 전이재발이고 또 암이 걸려 10년 후에 암이 그래서 내가 하이클래스 안 썼네? 제가 살아있겠네? 없어요. 얘는 같이 내가 암 치료를 시작하면 그때부터 보장개시가 열려서 딱 내가 20년에 암 치료를 시작했으면 30년에는 치료하고 쓰지 않아도 소멸되는 담보예요. 그래서 저렴한 부분은 있어요. 근데 요즘 암 치료 받으시면 다들 치료 다 받으세요. 그리고 상급병을 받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 비급 확률 굉장히 많은 부분이니까 그러진 않을 건데 이것도 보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꼭 집어드리니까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순환계 주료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 지금 4천만 원까지 가능한데 연계 조건 싹 다 삭제했어요. 순환계 주요 치료비 지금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 알고 계셔야 돼요. 상급종합병원에서 50% 치료하고 나머지 종합병원에서 50% 치료하니까 얘는 타사가 지금 순환계 주요 치료를 팔고 있는데 상급종합형이에요. 그래서 저희보다 조금 싸요. 2대 질병 순환계 주요 치료는 상급종합형 넣어주시면 안 돼요. 보상 못 받으세요. 다 종합병원에서 치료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비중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거 헷갈리지 마시고 저희는 현재 요양병원 제외랑 종합병원형이 있어요. 두 가지로. 두 개 차이는 담보별로 3, 4, 5종별로 약 1,000원 정도씩 연령대로 평균적으로 700원, 800원, 1,000, 1,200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2대 질병 주요는 종합병원형 이상은 꼭 넣어주셔야 돼요. 상급병원형 넣어주시면 고객님 가지고 계시면서 보상 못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꼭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린이 보험이 저희가 보험료 제일 많이 올랐죠. 저도 청춘월암이 저희가 제일 많이 올랐다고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리고 간편 상품이 많이 올랐다고 하시는 거는 오른 게 아니고요. 335, 345를 355로 경증우대, 365, 375를 385로 경증우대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비싸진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지 저희가 보험료가 많이 오르지 않고 보험료 테이블 다 비교해보는데 비싸지 않고요. 청춘월암은 제일 많이 오른 상품이긴 하나 아직까지도 어른이 40세까지 저희가 가입 가능해요. 청춘월암이, 건강 청춘월암이. 근데 보험료가 아직도 제일 저렴해요. 처음에 팀장님들이 저희 것만 하시던 분들이 와 비싸다 이러셨는데 보험료 비교해 보시고는 다들 보험료 DB가 그래도 아직까지 어른이 보험이 싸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그거 꼭 활용하시고요. 제가 하나 놓친 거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인수지침을 풀었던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중요한 거니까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살짝 놓쳤어요. 이거. 저희가 원래 척추가 간편보험에서 예외질환이 맞죠. 근데 저희가 우리 일부 저희 회사가 그렇죠. 일부 질병이 예외질환이긴 하나 담보를 제한하고 예외질환을 받아주죠. 그 중에 어무디, 어깨, 무릎, 어깨병변, 척추, 무릎이 예외질환은 맞으나 간병인을 받아주지 않는 예외질환인 거죠. 저희가 그랬죠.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들었죠. 고객님이 원래 3년이 지나서 내가 3년이 지나서 355로 할 수 있는데 간병인을 받아주지 않으니 355 플랜으로 하셨잖아요. 근데 이거를 인수를 해줘요. 어떻게 인수를 해주면 이렇게 인수를 해줘요. 자, 내가 척추병증이 있었는데 3년이 지났어. 근데 원래 3년이 지났으면 355로 가능한데 그 예외질환이 맞아서 355로 가능한데 간병인을 안 받아주니까 335 플랜을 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거를 예외질환이 되고 간병인도 받아줘요. 근데 3년이 초과된 그 병력이 3년이 초과됐으면 간병인을 15만 원으로 받아줘요. 그리고 3년 이내면 10만 원으로 받아줘요. 예외질환 간병인을 받아준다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통합을 빼놨어요. 근데 내가 정말 저렴하게 고객님을 통합하지 않고, 그러니까 원래 335 가입했던 부분을 355로 할 수 있는 거잖아. 예질환 되니까 간병인은. 근데 내가 그래도 고객님을 그냥 가성비 있고 맞춰서 딱 넣어주고 싶다, 통합을 그냥 빼버리고 넣어주고 싶다 하셨을 때는 저희 걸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현재 타사가 간병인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이게 적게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무디로 있으신 분들 DB가 원래는 예전에 안 받아줬는데 해당 플랜 예외질환이 되면서 간병인을 받아준다더라. 근데 통합 서비스는 안 된다고 미리 알고 계세요. 고객한테 다 설명했는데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매니저님 이미 다 설명했는데 통합을 빼면 어떡하냐고 막 저한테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무디가 또 통합 서비스가 중요하다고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혹시 이렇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어무디도 이제 간병인을 예질환으로 간병인까지 인수한다라고 알고 계시면서 이번 달 교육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335로 넣어야죠. 그거는. 예. 근데 뭐 가성비 있게 가져가신다면은 어무디랑 지원비랑 같이 넣으시면 돼요.